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은 로제가 부른 아파트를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로제 아파트가 지금 전 세계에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 아파트 노래를 들어도 들어도 뭐 지겹지 않고 뭐 흥이 나고 신이 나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한 설명도 내가 좀 해드리고, 앞으로 우리 한반도가 어떻게 된다, 그에 대한 말씀도 한번 곁들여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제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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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렇게 이제 어, 흥얼흥얼거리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이 시대는 이제 인류의 마지막 시대입니다. 인류가 이제 마지막 체험을 하는 이 시대에 있고, 세상 끝날, 끝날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는 이제 세상이, 세상 끝날이다. 그리고 종말 시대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어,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 가운데 교회를 다니는 사람, 뭐 성당을 믿는 사람, 성경을 읽어본 사람들은 알게, 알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어, 종말의 전조이다. 종말의 전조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속히 깨어나서 신성을 회복해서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새나라에 갈 수 있는 그 자격을 가진 자, 슬기로운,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겨레 언론사에서 이런, 어, 기사가 나왔어요. 어, 어제 날짜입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제목이 로제가 보낸 세 곡 중 아파트 고른 브루노 마스 점점점 끝내주네, 이렇게 했어요. 자, 이 아파트라는 이 곡을 브루노 마스가 골랐고, 그리고 이제 협업을 하여서 지금과 같은 이런 전 세계 지금 <laughs> 아파트 돌풍, 어, 재건축에 성공하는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났고 일어나고 계속 그렇게 이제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걸그룹 블랙핑크의 로제가 빌보드 글로벌, 글로벌 차트 정상을 찍은 곡 아파트 탄생 비화를 소개했다. 브루노 마스 쪽에 세 곡의 협업곡 후보를 제시했는데 브루노 마스가 아파트를 콕 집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이제 나도 최근에 알았습니다. 나는 이런 이제 뭐, 뭐, 케이팝 이런 걸 난 좋아하지, 좋아하지 않아요. 나는 노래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이 브루노 마스가 누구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그런 <laughs> 아주 유명한, 어, 그런, 어, 가수더라고요. 예.
브루노 마스 몸값이 어마어마해요. 자, 이 이제 브루노 마스와 함께 협업, 협업을 했는데 그 비화를 소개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난 사 일 미국 페이퍼 매거진과 인터뷰에서 우리 팀에서 선택지 세 곡을 제시를 했는데 브루노 마스가 직접 아파트를 골랐다며 그가 아파트를 고를 것이라고 확신했던 사람은 나뿐이었다고 말했다. 로제만 브루노 마스가 아파트를 고를 것이다, 그렇게 이제 확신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두가 그건 브루노 마스가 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보내지 말라고 했지만 나는 대체 왜? 라고 말했다 라고 이렇게 또 이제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인터뷰를 딴 거예요. 이후 브루노 마스는 아파트가 어떤 의미인지 물었고 로제는 한국의 술자리 게임이라고 답했다고 한다. 브루노 마스는 끝내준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로제는 나는 이 노래가 흥겹고 재밌는 노래여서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다고 했다. 매체는 로제의 베팅은 적중했고 아파트의 출시는 열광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고 설명했다. 이날 미국 빌보드가 발표한 차트를 보면 로제의 아파트는 빌보드 글로벌 이백과 글로벌 이백의 차트에서 이 주째 일 위를 차지했다. 로제는 아파트의 전 세계적 인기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 문화는 가장 흥미로운 문화 가운데 하나라며 한국 문화를 세상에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은 개인적으로 기쁜 일이다. 이렇게 이제 보도를 했어요. 보도를 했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한번 자세히 봐야 돼. 내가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가 하면, 자, 우리가 이제 이 태극기를 보통 이제 광복절이라든지 뭐 한글날 이럴 때 보통 이제 우리가 이게, 이걸 하, 까, 뭐야, 우리 각자 그 베란다 아파트 대문에 이렇게 달았는데, 태극기를 달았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이 이제 보면 굉장히 나는 놀랐거든. 이거 자, 이렇게, 응? 살아있는 전설 어, 브루노 마스가 이렇게 이제 로제 옆에서 태극기를 한 개도 아닌 두 개를 들고 흔들고 있는 이 모습이 영상에 이제 뮤직비디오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지금 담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부주의적 맹시 빠져버리면 뭐 그럴 수도 있지, 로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음, 태극기 흔들었겠지. 아닙니다. 절대로. 이것은 어, 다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이따가 내가 의미를 설명을 내가 해줄게요. 음, 굉장히 이제 그 이 아파트라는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고 한데 한번 자, 자,
태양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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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제, 어, 신이 나는 음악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어, 브루노 마스가 이 태극기를 들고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이야, 이유, 그리고 이제 우리, 어, 종말 전에 우리 한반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여러분, 조선시대 최고의 예언가로 손꼽히는 남사고 선생이 있습니다. 남사고 선생이 있어요. 이제 남사고 선생은 조선 명종 때 천계로부터 온 천사로부터 그 약 사백팔십 년 정도 후에, 오백 년 정도, 어, 지난 후에 인류의 시대는 다 끝이 나는데 그때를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영상으로 보여주고 또 직접 불러줬습니다. 받아 적으라고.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이 비결서인데, 남사고가 썼다고 해서 격암 남사고예요. 호가 이제 격암인데, 그래서 그 격암 유록입니다. 유록. 음. 예를 들면 이제 성서의 요한이 쓴 요한계시록, 그러한 이제 그러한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 종육품 벼슬, 벼슬을 지냈다. 종육품 천문학 교수를 지냈고, 주역과 천문 그리고 지리, 풍수 이러한 것에 이제 통달한 그런 학자였어요. 이제 격암유록에는 이런 내용들이 이제 있는데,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핵심을 요약하자면, 첫 번째, 말세의 지구는 천재지변과 삼 차 세계대전 핵전쟁으로 최악의 위기에 봉착하게 된다는 것이 담겨 있고, 그리고 일, 그 인류가 이제 대환란기에 굉장히 위, 위기에 처해 있는데, 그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모든 종교가 고대하고 있는 메시아 구세주가 지상에 출현하게 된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또 이제 세상에 출현하게 되는 메시아의 정체, 그리고 인류 구원 세력이 인류를, 인류를 구원하게 되는 그런, 어, 존재들이 무-, 누구인지를 그렇게 또 자세히 써놓았습니다. 그리고 범부 중생들이 어떻게 하면 말세의 대환란 속에서 살아남아 구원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방법론이 적혀 있고, 그리고, 어, 이제 종말이 오기 전에 이제, 이제 한반도는 지상 천국, 극락과 같은 그런 이제 그러한, 아, 곳이 잠시 이제 이룰 것이고, 그리고, 아, 종말이 온다. 그런 내용이고, 또 한국은 이제 전 세계 중심 국가로 부상한다.
전 세계에서 한국만큼 강대국 그리고 부유한 그런, 어, 중심 국가는 없다라는 거고, 세계 만방의 지도 국가가 될 것이라는 그런 내용이 다 담겨 있습니다. 이 격암유록에 그렇게 담겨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이제 세상 끝날을 보내고 있는데 사람들은 이제 그것을 알지를 못하고, 그리고 계속 이제 어제도 보면 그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엄청난 산불이 났는데 악마의 바람이라고 부를 정도로 지금 허리케인급 강풍이 불고 있고, 그리고 어디에서 지금 바람이 불지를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진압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소방관들이 미국에서 팔백 명이 투입이 되고 천 명 가까운 그런 소방관들이 투입되고 뭐 소방차 그렇게 헬기 다 와도 지금 아니 진압률이 영 퍼센트입니다. 손을 못 쓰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계 곳곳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다 이제 지구 종말 전에 보여주는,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람들이 안 깨어나는 게 안타까워요. 자, 그 로제 아파트가 지금 전 세계 지금 이제 우리 한반도를, 우리 한국을 지금 알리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로제 아파트만 지금 알리는 것이 아니라, 유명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 한반도, 우리 한국의 태극기, 태극기가 또 이제 그 보면은 이제 국기를 다시 보면은 또 의미가 있어, 의미가 있고 그냥 그려진 게 아니에요. 어, 계속 이제 까, 까마귀가, 아니, 까치가 계속 날아가고 있네. 어, 너무 진짜 예쁘다. 음, 그렇다라는 이야기야. 자, 까치는 우리 천운이 이제 워크인에서 나, 나 혹은 이제 빛의 일꾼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워크인에서 영혼이 들어가서 그렇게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고, 뭐, 어, 천군이 직접 까치 몸에 들어가서 그렇게 움직인다라는 것이고, 까마귀는 이제 어둠의 세력이 영혼이 들어가서 까마귀를 잠시 이제 몸을 빌려서, 어, 그런 게 한다, 보여준다. 뭐, 때로는 에너지장을 걸기도 하고. 여러분 빈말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들이 까치를 보면 기분 좋고, 그래서 이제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 어저께고요. 그 까치에 대한 뭐 전래 동화, 전래 동화도 있고 노래도 있고 한 이유는 뭐냐 하면, 까치는 굉장히 우리에게 친숙하고 그 고마운 그런 존재이고, 까마귀는 아니다라는 이야기. 까치가 또 네 마리가 날아가네. 와. 자, 자, 남사고가 쓴 이제 격암유록 가운데 말운가 편에, 응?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가 최고의 그런 세계 중심 국가가 된다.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일단 원문을 읽어보고 내가 해석을 해줄게요. 원문을 전체 읽어보겠습니다. 천하 취희 운회선 태고 이후 초락도 시발 중원 근화선 열방 재민 부모국 만승천자 왕지왕, 천지작 죄요 마인, 좌정 관천 시비판, 무복지인 가소제, 우연자연 전 로운, 이목청계 해운수, 원조수하 물담백, 금은곡 귀래 계룡, 천국 건설 운천리, 만리 원방 제인세, 절포로 봉사자고 진감래 조소진, 호거비 레이방인, 조정운차 신비기, 천사 왕래 서기만, 아방 운소 고출세, 철장 보단 천언덕, 무가 대복 배급일. 이렇게 이제 원문에 이렇게 어, 한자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내가 읽어드렸고, 자, 뜻풀이를 내가 합니다. 천하의 기운이 모여 조선으로 돌아오니, 이 조선은 한국을 말합니다. 한국을 뜻하는 것이고, 어, 조선으로 돌아오니 태고시대 이후 처음으로 극락의 길이 열린다. 무궁화의 나라 한국이 세계의 중심으로 부상하여 모든 나라 국민의 부모국이 되는 시발이도다. 이는 만대의 수레를 거느린 왕중의 왕과 같은 것이다. 자, 우리 한국은 세계 중심으로 이제 발돋움한다, 부상한다. 어, 그리고 이제 모든 나라의 부모국이, 부모국이 된다. 부모국이 된다. 이는 만대의 수레를 거느리고 있는 그런 왕중의 왕이다. 이렇게 이제 어, 표현을, 표현이 되어 있어요. 나 경암 남, 남사고가 이렇게 표현을 했고, 천지의 죄를 지은 요사스런 마귀와 같은 인간들은 우물 안에 앉아 하늘을 쳐다보고 하늘을 안다는 식으로 독선적으로 하느님을 믿고 시비하며 판단하니 복이 없는 가, 사람임이 가스럽구나. 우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앞길이 열리는 운이니 귀와 눈으로 듣고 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아주 악한 자들이, 마귀와 같은 아주 악한 자들이, 간악한 자들이 이제 어, 우물 안 개구리 같은 자들이 어, 우주를 논하고 하느님을 논하고 영생을 논하고 구원을 논하고 미륵 재림예수를 논하고 이렇게 이제 아는 것처럼 얕은 지식으로 이야기를 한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독선적인 것, 그리고 어, 편협된 그런 이제 시각으로 이제 어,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시비를 건다. 심지어 나, 나 재림예수와 미륵불에게도 시비를 걸고 또 판단을 한다. 이 사람이 진짜다 가짜다, 이, 어? 이렇게 판단을 하니 참으로 이런 놈들은, 악한 놈들은 복이 없는 사람임이 가소롭구나. 복이 없는 자다. 가소롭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우연적으로 자연적으로 앞길이 열리는 운이니 귀와 눈으로 듣고 볼 수 있을 것이다. 자, 성경에도 보면 나 이천 년 전에 나 예수가 했던 말이 어, 보는 눈이 있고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 얘기 똑같은 거지. 운인이 뭐 귀와 눈으로 듣고 볼 수 있다. 바다 건너 멀리서 비단과 금, 은, 곡식을 싣고 우리나라로 찾아오니, 다 몰려오니 계룡 한국의 천국이 건설되는 운이로다. 계룡은 뭐냐면 계룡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제 한반도인데 우리 한국 이 땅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남한 여기에 이제 천국이 건설되는 운이로다. 세계 만방국국에서 왕중의 왕인 부모국인 우리 한반도의 한국에 비단과 금과 은 이러한 것들 다 싣고 찾아온다라는 것이다. 왜? 영생을 얻으려고, 구원을 얻으려고 천리만리 떨어진 먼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포로와도 같이 자신을 굽혀올 것이다. 포로가 어떻게, 전쟁의 포로는 이제 허리를 굽혀서 이제 끌려가잖아. 그러한 모습으로 이제 우리 한국에 몰려온다라는 것이야. 저 자세로 온다라는 것이고, 진리와 남을 위해 봉사하는 사람들이 괴로움은 물러가고 즐거움이 돌아오며 비웃음은 끝나도다. 그동안 우리 빛의 일꾼들은 이제 나를 도와서 이제 역할과 사명을 하고 있잖아. 그때 이제 안 믿는 자들, 땅에 속한 자들, 곧 이제 영생을 잃고 이제 불구덩이에 던져질 인간 놈들에게 어, 조롱당하고 모욕당하고 핍박당하고 그런 일들을 했잖아. 그 사람들이 이제 괴로움은 이제는 다 사라지고 물러가고 즐거움이 이제 찾아온다. 이제 그, 그들이 비웃음은 끝이 난다. 자, 이제는 이제 휴거를 상승의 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몇 년 후면 이제 상승이 될 거예요. 한 삼, 사 년 정도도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휴거이나 찾아올 건데, 그러면 어, 땅에 남을 자와 이제 하늘에 올라갈 자가 확연히 구분 짓죠. 그, 그 이야기입니다. 나슈카이브와 재림 예수와 이제 그 아버지께서 보내신 십사만 사천 명 빛의 일꾼들은 이제는 모든 시름을, 괴로움을 이제 잊고 이제는 아버지 나라로 올라가게 되니 그야말로 행복하다. 그러나 이방인들에게는 좋은 시절이 다 지나고 슬픈 일들만이 몰려올 것이다. 이방인들은 믿지 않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믿더라도 바리새인, 그것과 속이 다른 자들, 나 재림 예수와 미륵불을 핍박하고 그리고 아버지 자녀들을 핍박하고 괴롭히고 그런 자들은 이방인들이다. 그들에게는 좋은 시절이 다 지나갔다. 이제는 슬픈 일들만, 괴로운 일들만 몰려온다. 날아가는 새와 번개처럼 빠르게 운행되는 수레와 신들이 조종하여 나는 기기를 타고 천사들이 왕래하니 상스러운 기운이 충만하도다.
조정운차 신비기 천사왕래서기만, 이 내용인데, 새와 번개처럼 빠르게 운행되는 그 수레, 날아다니는 그 수레, 어, 그 신들이 조종해서 나는, 날아가는 기기를 타고 천사들이 왕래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한반도에는 상스러운 기운이 아주 아주 충만해진다라는 거고, 우리나라는 구름 위로 하늘 높이 세계에 우뚝 솟는다. 긴 것을 꺾어 짧은 것을 보충하듯 평등하게 내리는 하늘의 언덕이 아무런 대가 없이 큰 복을 내리는 날이로다. 얼마나 좋은 이거 충만한, 들어, 듣기만 해도 행복, 행복하다. 마음이 너무너무 행복해지고 충만해지고 즐거워지고, 음, 마치 로제의 아파트를 노래를 듣는 것처럼 신이 나고 흥이 나고 흥얼흥얼 거리고 되고, 음, 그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음. 자, 우리 한반도는 이제 모든 나라의 부모국이 된다. 부모국이 된다. 그리고 어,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 한반도를 알아보고, 여기에는 이제 나 재림 예수가 아, 있기 때문에 포로와 같은 자세를 취해서 저 자세로 찾아온다. 그냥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비단과 금과 은, 곡식을 싣고 온다. 그래서 여기는 한반도는 극락과 같은 곳이고, 어, 지구 극이동 때도 가장 안전하고 별로 부서지는 게 별로 없고, 그리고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더라도 한반도는 안전하다고 아버지 하느님께서 아들인 나 슈카이브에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를 몰라요. 음.
태양이가 좋아하는
마지막으로 한번 듣고 살짝 듣고 갈게요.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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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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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어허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for real. Uh-huh, uh-huh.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Need me like I need you now.